네, 카메라 제가 들게요, 형님. 그게 맞지, 여러분들? 제가 들게요.
몇 살이야?
<laughs>
몇 살?
드라마 같다.
몇 살이냐고. 알아줘. 나 보려고. 못생겼잖아.
어, 오.
몇 살? 늙었어, 꺼져.
<laughs> 어, 어, 예.
죽었어? 하프다이. 오케이, 알았어.
어,
야, 그것도 운 좋았다.
어.
아, 잠깐 일로 와봐요. 친구, 손.
<laughs>
한번 잡아줘.
오, BJ 세야, BJ 세야. 세야 싫어? 세야! 오.
아, 아까 싫다며.
예.
한 번만 안아줘요.
<laughs>
한 번만. 감사합니다.
오. 오.
어디 가요, 어디 가요? 왜? 우리가 술 안 먹으면 안 돼?
아니, 저희 부평 놀러 와가지고, 저 세야 형 매니저인데, 예, 이렇게 잠깐 나왔습니다. 아.
아, 진짜. 집 가는 게, 나이가 몇 살?
예.
너무 이쁘긴 하다, 근데.
오, 시청자분들 인사 한 번만 이렇게 하고, 오, 이쁘다 이러네. 오, 맞죠? 이쁘다고 이렇게 얘기하네. 오.
오케이, 정말 할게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오. 저기 뒤에 형님.
하잖아.
오 형님.
안녕하세요. 어디 가시죠? 저 방송하는 세아라고 하는데.
저 혹시 세아님 아니에요?
오오오!
저 사진 한 장만 찍으시면 안 돼요?
아, 네.
둘, 셋.
아, 어디 가시는지.
감사합니다, 형님. 방송 재밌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네. 술 더 드시고 가는 거예요?
뭐, 그, 고민 중.
아, 그러면 같이 어때요? 저 미션 받아가지고, 같이 어때요?
아, 진짜요?
제 휴대폰 둘 중에 한 명만, 번호 한 명만. 아, 왜 그래요?
아, 방송 너무 재밌어서.
아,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
존나 잘생겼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몇 살?
21살이요.
아, 띠동갑 너무 좋잖아.
아, 맞아요?
띠동갑. 띠동갑 어때요?
네.
돌아버려, 미쳐버려. 일로 와요. 그러면은 전화 한 3분 뒤에 한번 주세요, 저한테.
알겠습니다.
혹시 같이 먹을 거면, 오케이?
진짜 세야예요?
그러고, 사칭하겠니? 몇 살이야? 한 잔 먹을까? 알았어. 어디 갈지 생각하고 있지. 휴대폰 줘봐. 20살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네. 귀찮게 하지 말고 딱 한 번만 전화해. 3분 뒤에 딱 해. 알겠지?
네.
야, 세야 이거 웃지 마. 나 잘했지.
잘했어.
잘했지.
팬이에요. 컨셉 너무 좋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바로 그거야. 세야 팬이에요. 너 쩔었어. 나가 다 살리고 있다. 너무 좋았다. 어. 아, 10,000원씩.
아, 10,000원씩?
아, 이거 드릴게요, 형. 아니. 아, 10,000원씩만. 얼마 안 되잖아요. 10,000원씩만. 이 친구도 이 친구도. 없으면 이 친구까지 줘야 돼. 야, 껌 사라, 껌.
껌 사오라고? 네,
아, 껌 10,000원에 팔아.
형, 껌 이미, 형, 이미.
사온다.
형, 이미.
껌 하나만 사줘.
아, 진짜 현금이 없어요.
정말. 네, 그거. 형, 안녕하세요. 재밌어, 얘들아? 근데 홍이랑 하면 재밌지.
오, 3,000명 봐? 오.